안녕하세요. 부부 갈등 문제를 원인부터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아하 부부상담 채널입니다. 저는 대전에서 오래전부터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3년 전부터는 최근에 개발되어서 한국에 보급 중에 있는 이마고 부부상담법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임상 실험 중에 있는데요. 놀랍게도 그 치료율이 세계 최고 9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부싸움을 이마고 상담법에 한번 적용시켜서 그 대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는 안 싸우고는 살 수 없지요. 그러나 싸울 때 무작정 본능적으로 감정적으로 싸우면 큰일 납니다. 서로에게 큰 상처를 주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싸울 때 조심해야 할 5원칙, 5가지 심리적인 원칙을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에서 보고 배운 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지난 3년간 백상의 부부를 상담하면서 임상적으로 터득한 것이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외우기 쉽게 5가지 심리적인 원칙, 5손가락을 꼽아서 한번 꼽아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 일단 싸워야 합니다. 참으시면 안 돼요. 옛날에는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속병 걸립니다. 화병도 생겨요. 제가 상담한 여자분들 중에는 이런 화병에 걸려서 고생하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절대 참지 말라고 합니다. 할 말은 해야지, 계속 참으면 속은 남편이 썩이고 병은 아내가 걸려서 아내가 억울하게 고생을 많이 합니다. 남편들은요, 성질나면 욱하거나 아니면 에이씨 하고 도망가서 그 나름대로 풀어내기 때문에 문제가 크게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아내들은 한번 부부싸움으로 상처를 받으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속으로 삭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성들이 중년이 되면 각종 병들이 찾아와요. 각종 우울증이나 불면증, 또 염증이나 원인을 모르는 통증에 많이 시달리게 되는데, 그것을 의사분들은 스트레스로 인한 심인성 질환이라고 합니다. 이 병에 걸리면 아주 고질병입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부부싸움이 장기화되면 더더욱 무서운 병이 있습니다. 암병입니다. 암세포가 하루에 정상적인 사람도요, 5,000개씩 생긴다고 해요. 5,000개 정도. 그런데 장기적인 부부싸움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면역력이 약해져서 암세포를 잡아먹지 못하고 힘이 없어서 헬렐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세포를 잡아먹지 못한다면 큰일 아닙니까? 그래서 할 수 있으면 할 말은 당당하게 하고 살아야 합니다. 안으로 삭히지 말고 풀어내야 됩니다. 풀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픈이 능력입니다. 두 번째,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1은 일단 싸워야 됩니다. 2는 이기려고 하면 안 됩니다. 싸우긴 싸우되 어느 한쪽에서 이기면 문제는 더 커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싸움에서 졌다고 생각하면 의욕이 떨어지잖아요. 밥맛도 없어져요. 또 억울하니까 언젠가는 내가 복수해야지. 두고 보자. 이런 복수심이 생겨서 일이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승부 정도로 적당히 끝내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여보, 내가 미안해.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아이 메시지로 마무리하시면, 적당히 마무리하시면 좋겠어요. 그런데 부부 중에 어느 한쪽이요, 이성형인 사람이 있어요. 이성형. 감정형, 이성형으로 대부분 만나는데 이 이성형 중에서 극단적인 이성형이 있어요. 제가 상담해 보니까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은 옳고 그름을 끝까지 밤새도록 따집니다. 직성이 따져서 밤새도록 따져야 직성이 그때야 풀리는 거예요. 아예 그날 결판을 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은 병으로 말하면요, 이 경증이 아니고 중증에 해당됩니다. 중증. 이런 분들에게는 이 미안하다는 말을 하면 어떻게 나오지요? 뭐가 미안한데? 미안한 거 알기는 알아? 이렇게 대받아칩니다. 그런 분들은 그런 분들을 너무 정죄하지 말고요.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피해자예요. 부모로부터 양육 단계에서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불쌍히 여기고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세 번째, 삼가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싸울 때는 조심해야 할 말이 꼭 있어요. 첫 번째, 집안 얘기하면 안 돼요. 족보 얘기하면 안 됩니다. 당신은 당신 엄마 닮아서 그렇다, 이렇게 인신공격적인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헤어지자는 말, 이혼하자, 끝내자, 우리 잘못 만났다, 예? 맞는 것이 하나도 없다, 로또 부부다, 이런 부정적인 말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아이들 앞에서 우리 헤어지자, 이혼하자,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식을 망치는 행위예요.
두 사람 중 한 사람이라도 난 절대 당신하고 헤어질 수 없어. 난 가정을 지켜야 돼. 애들이 무슨 죄가 있어? 당신 애들도 불쌍하지 않아? 이런 말을 이제 감정이 상했지만 의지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감정에 휘말리시면 안 됩니다. 4. 사과는 누가 먼저? 내가 먼저 해야 합니다. 자존심이 상하지만 미안해 라고 사과를 내가 먼저 하게 되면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에요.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에요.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아니고 그 사람이 이기는 사람이라니까요. 사과는 누가 먼저 해야 된다고요? 훌륭한 사람이 먼저 해야 됩니다. 어떤 남편은요, 자기는 아내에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만 듣고 죽었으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그런 말을 해서 제가 그랬어요. 아내 보고. 아니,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예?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느냐고 남편에게 좀 미안하다는 말 좀 한번 해보라고 하니까 마지못해서 여보 미안해 이렇게 말을 하니까요. 그 순간 남편이 그 말을 듣고 막 남편이 울더라고요. 지금까지 자기가 예? 살아오면서 잘못이 없어도 계속 싸우기 싫어서 가정평화를 위해서 그냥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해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그동안 너무 억울하고 힘들었다는 거예요. 아, 참 남자가 자존심에 사는 사람들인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당신 입에서 미안해라는 말이 나올 줄은 오늘 내가 꿈에도 생각 못했다고 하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지금도 그 기뻐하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그러니까 미안하다는 말이 감정적으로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감정적으로는 잘 안 나오지만 의지적으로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오늘로서 끝내야 합니다. 5. 오늘로서 끝내야 합니다. 첫 번째, 일단 싸워야 합니다. 1. 일단 싸워야 합니다. 두 번째, 2. 이기지 말아야 합니다. 3. 삼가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4. 사과는 내가 먼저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5. 오늘로서 끝내야 합니다. 오늘로서 끝내야 되는데 한번 꼬투리 잡히면 평생 괴롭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애도 사건 한번 걸리면 미안하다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과거 얘기를 계속해야 됩니다.
그래서요, 남편은 평생 시달리게 되지요. 왜 그럴까요? 심리적으로 분석해보면 남자는 머리에서 이해가 되면, 이 머리에서 이해가 되면 알았어, 알았어, 됐어, 오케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잊어버려요. 그런데 여자분들은 한번 감정이 상하면, 한번 상처를 받으면 오래 갑니다. 그 트라우마가 오래 갑니다. 머리에서는 이해가 가요. 그러나 가슴으로 내려올 때까지 한참 걸립니다. 요 사이가요, 30cm 밖에 안 돼요. 요 머리하고 가슴 사이가 30cm 밖에 안 된다고요. 이 30cm 밖에 안 되는 요 거리를 내려오는데 10년도 걸리고 20년도 걸리고 평생 안 내려오는 사람도 있어요. 수십 년이 걸려도 안 내려와요. 상담받고 치유받기 전에는 절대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사는 본인도 힘들지요. 이 TV 방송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낱말 맞추기 게임 하는 거 보셨나요? 당신과 나 사이 그러니까 왼수 그러잖아요. 아니 두자 말고 네자 그랬더니 평생 왼수 그러잖아요. 한 번 한이 맺히면 평생 왼수로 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지금까지 해왔던 전통 보수적인 일반 상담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마고 상담에서는 해답이 있어요. 남녀 기질이 달라요. 남자는 인정받기 원하고 여자는 공감받기 원한다고 했지요. 여자는 기질상 공감을 받아서 가슴으로 내려와요. 공감을 받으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와요. 그러니까 아내가 진정성 있는 사과를 받지 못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남편으로부터 진정성 있는 사과, 그게 공감 있는 사과예요. 진정성 있는 사과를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부싸움 할 때마다 계속 과거 얘기 꺼내는 거예요. 계속 꺼내는 거예요. 왜? 가슴에서 해결되지 않았으니까. 이해하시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처방까지 이야기를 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데, 강의가 10분 이상 넘으면 지루하다고 하던데, 1분만 더 쓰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부싸움 할 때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과거 얘기를 아내가 안 하도록 할 수 있을까요? 그 비법이 있을까요? 외도 사건으로 평생 시달리는 남편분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방에 이렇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할 때 여자분들은 기질상 공감을 받아야 사과를 받았다고 생각한다고 했지요. 공감이라는 말은 감정이 치유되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감정이 머리에서는 치유가 안 됩니다. 머리에서는 생각이 남아있고 가슴에는 마음이 남아있어요. 마음, 감정입니다. 머리의 생각은 지식입니다. 지식으로 감정이 치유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시겠지요? 그러니까 감정이 머리에서는 치유가 안 되니까 머리에서 나오는 말로서는 치유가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마고 상담에서는 감정 치유를 해주니까 치료율이 90%가 넘는 거예요. 공감 치유를 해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당신의 말을 듣고 보니 당신이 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당신 마음을 이제서야 알 것 같아. 여보, 정말 미안해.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면서 사과를 하게 되면 비로소 용서가 되고 상한 마음이 그때서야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깊은 공감 치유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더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부부싸움의 심리적인 5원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강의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